과거에는 이 정신분열이 그 범죄와 같은 행위를 하지 못한다고 단정지은 이유가 이거예요. 안녕하십니까, 프로이튜브입니다. 그동안 디지털 정신분석 TV라는 이름으로 계속 영상을 제작을 했는데요. 사실 이 프로이튜브로 바꿀까 말까 처음에도 좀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게 이름이 좀 너무 귀엽게 보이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조금 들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좀 떠올랐어요. 프로이트라는 사람이요, 자기 이름에 대해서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에요. 네, 프로이트는 어릴 때부터 좀 애늙은이 같은 그런 <laughs> 사람이었거든요. 네, 근데 독일어로요, 프로이트가 무슨 뜻이냐면 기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말하면 기쁨아 기쁨아 이렇게 부르는 건데, 근데 이름은 기쁨인데 애는 칙칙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프로이트가 어린 시절에 이름에 컴플렉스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게 떠올라서 저도 채널명을 이렇게 바꿔도 재미가 있겠다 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그래서 프로이튜브라는 채널명으로 결정을 했고요. 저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이라 하기보다는 이제 저번 주죠. 저번 주에는 사람들이 조현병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이번 시간은요, 이제 정신질환 범죄가 어떤 방식으로 일어나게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좀 탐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건 아마 다음 주까지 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언론이나 이렇게 주변에서 접하는 것을 보면요, 정신질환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범죄나 이 폭력 행위를 저지르잖아요. 이게 좀 과도하게 부각되는 측면이 있어요. 저 유명한 강남역 사건 역시도 그렇죠. 그 당시에는 조현병이라는 진단명이 범죄를 설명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어떤 현상의 원인을 병으로 설명하게 되면 더 이상의 설명이 진행되지 않는 그런 지점에 처하기도 합니다. 그런 덮개가 생기면 구체적인 것을 파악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도 이제 수사를 하면 현실 단서를 토대로 해서 이렇게 가는데, 치료 관점에서는 이 증상이 왜 이렇게까지 폭력적으로 돌변했는가, 이것을 관찰하고 탐구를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언론에서는요, 이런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이게 병 때문이다. 왜? 조현병에 대해서는 인식 및 사고의 왜곡을 동반하는 정신질환으로 설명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가끔 이제 폭행이나 방화, 살인사건이나 묻지마 범죄 이런 데에서 조현병이라는 진단명이 많이 나오죠. 자극적인 만큼 사람들의 관심도 좀 많이 끌어요. 조현병은 이전에 정신분열로 불렸죠. 이 정신분열이라는 말은 스위스의 정신의학자인 블로일러가 만든 말입니다. 블로일러는 융의 스승이라고 했죠. 특히 여기에서 중요하게 꼽은 것은 네 가지예요. 연상이완, 감정 둔마, 자폐, 양가감정, 이 네 가지를 꼽았습니다. 의학에서도 이 자폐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를 했단 말이에요. 여기서 자폐라는 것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폐의 경우에는요, 현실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현실에 관심을 두지 않아요. 이것은 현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도 이제 나몰라라 해버리는 거예요. 정신분석에서는요, 정신병자라 해도요, 현실 지각 능력은 다 있다고 봐요. 대신에 현실과 나와의 그 관계성이 파괴되었다고 봅니다. 현실성 검사를 할 때는 이렇게 들어가요. 그런데 정신의학이나 뭐 융이나 이렇게 가면 인지 능력하고 뭐 이런 걸 다 따지고는 하는데, 정신분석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 관계성입니다.
현실과 나와의 관계성이 파괴되었다는 것을 봐야 돼요. 그래서 이 분열에서는 이 자폐라는 특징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조금 제가 염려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폐라는 말을요, 요즘에는 좀 완화해서 쓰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자기가 뭐 어떤 활동을 하는데 아니면 어떤 공부를 하는데 자기 관심 있는 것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두고 자폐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자폐하고 전혀 관계가 없죠. 이때는 자기 행동을 약간 병리적으로 과장되게 부풀리는 거예요. 비슷하게는 아스퍼거 증후군이라는 말도 이런 식으로 많이 쓰고요. 아니면 뭐 고기능성 자폐, 그런 말도 쓰죠. 그렇게 스스로를 설명하는 사람들에게는 좀 아쉬운 이야기겠지만 진짜 자폐하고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아무 상관없습니다. 여기서요, 자폐의 특징이 내향성이라는 점이 있어요. 자, 이 내향성이라는 말이 또 중요한데요. 우리는 내향성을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좀 의기소침하고 말 많이 안 하고 이러면 아, 너 내향적이구나, 너 MBTI에서 I 유형이지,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 내향성이라는 말은요, 융으로 인해서 오해가 정설로 받아들여진 그런 말입니다. 프로이트는 융이 이 말을 잘못 썼다고 비판하긴 했어요. 그 융이 사회심리학이라는 책을 썼을 때 이 책이 굉장히 히트를 했거든요. 거기서 내향이라는 말을 좀 의기소침함으로 이제 동의어로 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좀 말 안 하고 얌전하고 이러면 다 내향성이구나 이렇게 한 겁니다. 외향성과 내향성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 말은요, 원래 그 에너지 투자, 리비도 투자 방향을 검토할 때 쓰던 말입니다. 그래서 외향이란 우리의 외부 현실에 에너지를 투자할 때 그때 외향이란 말을 썼어요. 대상 리비도가 있고 우리에게 외부의 대상이 있고 거기에 이제 에너지를 쏟아붓는 거예요. 그런데 내향이란 말은 현실에 투자하던 나의 관심이 어떤 이유로 인해서 나의 내부에, 나의 그 정신에 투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향이라는 말은요, 주로 정신분열이나 편집증과 같은 정신병 문제를 검토할 때 활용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MBTI로 아무 때나 내향 다 써버리잖아요. 저는 이 말의 문제를 정신병 검토에 있어서의 지평을 축소해버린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조금 듭니다. 자, 여기서요, 우리 그 주체가 경험하는 현실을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물론 이거는 신경증이나 정신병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일반인에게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가 경험하는 외부 현실이에요. 우리 그냥 살아가는 현실을 두고 외부 현실이라고 불러요. 다른 하나는 우리 내면에서 작동하는 정신 현실이에요. 자, 원래 의미에 맞춰서 쓴다면요, 우리의 이 외부 현실에 리비도를 투자하고 있잖아요. 이게 외향성이에요. 그런데 정신 현실에 리비도를 투자한다면 이땐 내향으로 보는 거예요. 자기 내면에만, 자기 환상에만 그렇게 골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어떤 일이 생겨도 나의 내면에만 이렇게 에너지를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외부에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정신병이라는 건요, 현실 지점이 어떤 식으로 구성되느냐와 관계를 가져요. 편집증이라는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이 편집증은 외부 현실과 정신현실, 그 중간 지점을 경유합니다. 그리고 정신분열이라는 건요, 정신현실에 몰두합니다. 과거에는 이 정신분열이 그 범죄와 같은 행위를 하지 못한다고 단정지은 이유가 이거예요. 내면의 에너지를 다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외부의 에너지를 투자하지 않거든요. 옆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나도 나 몰라라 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자폐입니다. 자폐적이기 때문에 현실에서 무슨 일이 생겨도 나는 관심이 없다. 하지만 이 사람은 그 사실 자체는 지각하고 있어요. 정신질환에서요, 범죄를 일으킬 수 있는 조건 중에 하나는요, 자아효율 문제가 있어요. 효율 자체가 떨어져 버리면 범죄라는 행위도 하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신경증이나 정신병에서는 이 자아 효율이 완전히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효율이 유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편집증이에요. 그래서 정신분석에서는 정신질환으로 발생한 범죄를 대부분 편집증 범죄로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사이코패스 같은 경우도 그렇죠. 사이코패스도 정신분석 진단을 갖다 대면 이 편집증 문제가 나와요. 여기서 뭐 좀 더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좀 들어가 보면 무신증이나 변태증도 이 범죄의 가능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구조 간의 상관성이라는 게 있어요. 편집 구조에서는 자가 등장하는 게 강박증이거든요. 이 구조간을 왔다 갔다 하면서도 범죄를 일으킬 수도 있는 문제고요. 그래서 이 문제는 나중에 제가 다른 범죄 사례를 분석하면서 이 얘기가 한 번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정신분석에서 이야기한 정신분열, 즉 조현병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보죠. 자, 정신병에서는요, 현실 지각 기능이 유지된다고 했어요. 이 지능 떨어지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현실에서 일어난 일을 지각하고 있지만 그게 자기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했어요. 이 정신분열을 아는 사람이 유명한 사람 중에 있어요. 제가 그 다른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세잔이라는 프랑스 화가는 이 사람 정신분열증에 시달렸어요. 이 사람은 자신을 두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자연의 의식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자연에 의해서 사로잡혀서 이 자아의 일부분을 통해서 이제 그림을 그린다 그거예요. 세잔이 자신의 감각으로 그림을 그린 게 아닙니다. 자연의 일부로 기능하면서 그림을 그린 거예요. 이것을 이제 실존 철학의 용어를 빌린다면요, 이 즉자로 살아간다 그런 말입니다. 주어진 이 자연의 질서에 따라서 살아간다는 거죠. 이런 상황이 있다면 그 사람은 환경의 일부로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타자에 대한 위해를 끼칠 수 없는 상태로 진행이 되는 거죠. 또 치료 유무에 대해서도 의견이 분분해요. 여기에 대해서 치료 사례가 없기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정신분석에서도요, 정신분열이나 편집증 치료 사례들이 있어요. 과거 치료 사례 같은 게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소개를 했었죠. 자, 그럼 진단명 차이 역시도 이 정신의학적 진단과 정신분석적 진단이 서로 다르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제가 같은 얘기를 지금 반복을 하는 것 같아요. 자, 프로이트의 분석 중에서 이제 편집증 환자 슈레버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 프로이트는 편집증이라고 딱 못을 박았어요. 그런데 칼 야스퍼스라는 실존 철학자이자 정신과 의사는 이 슈레버를 정신분열증으로 진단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정신분석과 정신의학에서 이 정신병 진단이 차이가 난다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정신질환 범죄가 발생하기 위한 핵심적인 조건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 조건이 드러나야 정신질환 범죄라는 것을 추정할 수가 있을 거예요. 뭐 일반 범죄에서도 이런 것들이 관찰될 수는 있습니다. 저는 이 정신질환 범죄가 성립하기 위해 이제 필수적인 것은 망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망상이 없으면 정신질환 범죄는 성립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망상이요, 체계화가 되어 있어야 돼요. 제가 범죄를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닌 정신병을 편집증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편집증에서는 이 망상도 체계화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정신분열에서는요, 이 망상 체계화가 안 돼요. 망상이 체계화되지 않고 여기서 놀고 저기서 놀고 다 따로 논단 말이에요. 그리고 망상이라고 할 때는요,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해요. 좀 엉뚱한 상상, 엉뚱한 생각할 때, 아, 나 망상에 빠졌어. 아, 나 지금 망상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정신병에서의 망상은요, 엉뚱한 생각이 아니에요. 엉뚱한 생각이 아니라 확신입니다. 믿음을 가진다고요, 거기에 대해서. 그래서 그들의 망상은 절대 꺾이질 않아요. 단순히 엉뚱한 생각 수준이 아닙니다. 아, 뭐 망상에 빠졌다, 뭐 망상한다, 이런 이야기를 아이들이 하잖아요. 이런 경우의 망상은요, 엉뚱한 생각 혹은 뭐 자기 환상을 즐기는 것 정도로 생각하고요. 그걸 즐기고 나서 다시 현실로 복귀해서 자기 생활하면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 일반적인 반응이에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망상 문제가 있으니까 편집증 망상에서는 박해자 문제가 있어요. 이 망상에 시달리는 이 편집증자를 괴롭히는 미지의 존재가 있다는 그런 신념이 있습니다. 여기에 시달리고 있으면요, 이 편집증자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범죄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것도 처음 한 번만 그런 건 아니에요. 계속 시달리고 시달리다가 마지막에 현실하고 관계가 끊어지면서 이 망상에 등장하는 이 박해자를 내가 공격해야겠다는 그런 입장이 형성이 되었을 때 이제 범죄로 이어질 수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박해자 문제가 왜 중요하냐면요, 언론에서 이 정신질환으로 범죄를 일으킨 사람들이 그 경찰서에서 나오면서 그 포토라인 서잖아요. 포토라인 설 때 보면 죄책감을 안 보이지 않습니까? 왜 죄책감을 안 보일까요? 그 사람들의 정신구조에서 작동하는 방식도 있는데요. 그 사람들은 지금까지 당해왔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 박해자로부터 당해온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죄책감이 아니라 범죄를 저지르고도 당당한 모습을 보일 수가 있는 거죠. 이것은 그 방송에서도 자주 나왔어요. 언론 통해서 이제 보도가 많이 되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편집증에서 등장하는 망상에서 박해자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아요. 각각 이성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좀 높아요. 왜냐하면 이 편집증이 발병하면 내적으로 이 충동 간의 갈등이 좀 생깁니다.
동성애 충동이 있고요, 성충동이 있어요. 이 두 충동 사이에 이제 갈등이 좀 생긴다는 거죠. 이것을 잘 드러내는 사건이 강남역 사건이고, 다른 하나가 파주 토막살인 사건이라고 저는 그렇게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두 사건은요, 정신의학적 관점에서는 조현병하고 히스테리성 성격장애로 진단이 된 거예요. 그런데 정신분석에서 검토할 때는 둘 다 편집적 문제를 보는 겁니다. 제가 검토하고자 하는 것은요, 병 자체가 범죄 행위를 일으키는 요소가 아니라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그들이 폭력적인 행동을 했지만, 그들이 범죄를 일으켰지만 그 의도 자체는 자기 보호라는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그 정신분석가 중에 데리언 리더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 그 책도 많아요. 국내에 번역된 책도 많아요. 리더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정신질환자가 아무리 심각한 행위를 한다고 해도 그 자체는 긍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다, 그런 말을 해요. 물론 범죄를 저질렀다면 현실에서 책임을 져야 돼요. 왜? 그 신경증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책임 안 지는 것이 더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현실에서 일상생활도 그런데 책임 문제하고 관련해서 책임을 지는 것을 치료 과정으로 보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 이 내용이 조금 많아서 다음 주에는 이 정신질환 범죄의 메커니즘에 대해서 조금 더 검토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